색이 저희 젊은 이십, 삼십 대, 저희 오십 대 형님들입니다. 저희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A, B 먼저 A 코트 차시고 정도 했고 지금 공격수로 전향한 지 한 일 년 팔 개월 한 이어져 오고 있고요. 현재 회원 구장 바로 옆뒤로 이렇게 정자, 쉼터와 정자가 있고 화장실도. 네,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화요일 날 주로 이제 연습도 많이.
현암족구단에서 일반부 공격수 맡고 있는 스물일곱 살 임석현입니다. 어, 족구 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요는 아니라도 구독 좀 부탁드려요.
네.
왜 못 봤지?
아, 제가 오신 줄 모르. 자, 둘, 셋.
아, 조금 아쉽죠. 막.
네, 보시고. 사실 하이트맨
용인 현암구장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유튜브 협회, 자, 하이트맨, 온수대장, 족구왕통키 족구 대통령, 자, 그리고 아, 지금 오고 계신 한포케이까지 다섯 명이 오늘 다 모였습니다. 오늘, 자, 오늘 운동, 오늘 초대받았죠? 현암 팀에서. 그래서 오늘 즐겁게 운동도 하고, 자, 즐겁게, 아, 어, 연습들을 지금 많이 하시고 계시죠? 아, 오늘 유튜브를 이겨라. 유튜버들을 이겨라. 자, 미션은 유튜버를 이겨라. 아, 유튜버 대, 자, 여기 현암 그 팀들과 오늘, 아, 교류전을 한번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팀을
아, 여기는 요 노란색이 저희 젊은 이십, 삼십 대 친구들이고요. 요 좀 진한색, 요게 이제 사십 대부, 요 하얀색이 저희 오십 대 형님들입니다. 저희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회원이 이렇게 많아.
일단 전국 유튜버들 다 오셨는데 여기 한 팀이랑 해서 팀이 짤 거고요. 승강제로 하겠습니다. 지금 쉬는 팀은 쉬는 팀은 C부터 쉴게요. 한성부터 쉴게요. 한성 한, 한 게임 하셨죠, 한성. 네, C부터 그냥 쉴게요. 어차피 한번 돌아가면서 C 한성 쉬고 A, B 먼저 A 코트 차시고 D, E, B 코트 찰게요. 그래서 승강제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지면 내려가시고 올라. S팀 한 팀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탈팀.
아, 그리고 여기는 우리 자주 오시는 네, 성남 한성팀.
자, 질문 없으시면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인에 있는 현암족구단의 감독 정성균이라고 합니다. 구력은 현재 오 년 차인데 한 우수비 한 삼 년 정도 했고, 지금 공격수로 전향한 지 한 일 년 팔 개월, 한 이 년 차 정도 됩니다. 예. 저희 구장 위치는 어, 용인 죽전역, 죽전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용인 아르피아 내 전용 족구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 야족은 매주 수요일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하고요, 보통. 그리고 화요일은 본인들 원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자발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주말 정모 같은 경우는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 모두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통 야족은 오늘도 보다시피 여섯 팀이 지금 운동 중에 있고요. 그리고 평일 정모 같은 경우는 보통 네 팀에서 여섯 팀, 저희 팀 자체가 그 정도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암족구단은 이천팔 년도에 창단을 해서 일, 일 대 회장님인, 어, 성병대 고문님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고요. 현재 회원수는 오십오 명입니다. 오십오 명. 예, 오십오 명이고 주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친구들이 가장 많고, 그 다음 사십 대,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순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내 꿈은 동네 킬러라는 채널을 운영 중인데, 예, 운영 중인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폭설이 내려도, 폭설이 내려도 뭐 비가 엄청 많이 내려도 항시 운동 쉬지 않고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대회에, 관내 대회, 용인 관내 대회와 성남 대회도 두루두루 참여를 하고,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전국 대회도 참석을 하는데, 그런 외부 대회가 없는 달에는 저희 자체적으로 뭐 한 여섯, 일곱 팀 해가지고 자체 원래 대회를 거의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 이십오 년도에만 이미 삼 회를 실시했었습니다. 예, 뭐 재밌게, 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구장 사무실이 일단 컨테이너가 아닌 벽돌로 된, 예, 건물이고, 그 안에 뭐 엄청 좋은 장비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따 그걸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저희 구장 안에 뭐 넘어차기 연습이라든지 안축 연습, 안축 연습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벽치기 할 수 있는 거, 그런 시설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뭐 하이트맨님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구장 바로 옆뒤로 이렇게 정자, 쉼터와 정자가 있고, 화장실도 크게 두 개가 있고, 바로 옆에 화장, 수도가도 있고, 예, 그런 부대시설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족구단입니다.
아, 현암구장 트로피도 있네요. 트로피 많이 있습니다.
아, 트로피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좀 많이, 마, 예, 많이 접어놨습니다. 하도 많아져가지고 이제 대회 나가면 싸들고 나가는 그런 짐들. 예. 그리고 냉장고가 이렇게 두 개가, 예, 이게 원래가 음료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제 물 채우고 여름 되면 이제 얼음 계속 채워서 먹고, 저희 원래 대회 하면 여기에 음식을 가득 채워가지고 먹습니다.
어, 중요한 아, 피엑스
그리고 예, 이거, 이건 제가 예전에 족구 백인 클럽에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한 적 있죠? 예, 거의 피엑스 느낌으로.
있어요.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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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엑스 느낌으로 항상 이, 이 정도 채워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피엑스 느낌으로. 제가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 들었습니다. 아, 너구리 진짜 있습니다. 아, 제품들. 아, 있습니다. 제품도 있고. 이게 회원들을 위해서 간식거리를 준비해 놓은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강의라든가 수비 강의 하는 것들을 할, 할 때 그런 것들로 쓰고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 요건. 예.
그럼 삼 부 선수들 기초훈련이나 뭐 기초 기본기를 탄탄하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화요일 날 주로 이제 연습도 많이 나오시고, 예, 그렇습니다.
아까 회원수가 오십오 명, 아, 회원수 상당히 많고요.
예, 오십오 명입니다. 예.
아까 여성부도 혹시는, 아, 열정이 대단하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여성 회원 같은 경우는 작년에 용인 사랑부 나가서, 그래, 우-, 자수비로 나가서, 예, 뭐 입상까지는 아니고, 예, 예선은 통과하고, 예, 본선에 진출한 그런 정도의 실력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
예, 아까 같이 한번 해보셔서, 예, 괜찮았죠?
예, 상당히 좋더라고요.
예.
예.
되게 어색하네요.
아, 사십 대 손명구 셨다 맞습니까?
아, 아닙니다.
아, 누구세요?
아, 저는 게스트입니다. 내가 형쪽으로 날려줄게요. 둘, 셋, 하나! 둘, 셋, 으짜!
이거 고려해서
야, 기가 막히다. 와, 살았어.
으짜!
나이스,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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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나이스야. 나이스 나이스. 너무 나이스. 너무 잘하네. 아, 쏘리.
나이스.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나이스 서브야.
그렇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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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왜?
아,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자자자자자, 준비, 준비, 준비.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자, 둘, 셋.
자, 뚫었다.
에이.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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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맞아. 나이스.
아야,
나이스.
아. 자, 백. 나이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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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이스. 아, 안 보여, 씨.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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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빠르다. 아. 안 탔지 아니야?
안 탔어요?
내 터치 아니야?
안 탔어요.
아니야.
둘, 셋.
강동을 왜
강동 가서 우리 우승하고 이십만 원 받았어.
와, 광시경 어디 가서요?
강동 경원 에프엠브이 대 족구대회.
강동
이십만 원, 오만 원인데?
아, 그걸 낮에 해요?
안녕하십니까. 현암족구단에서 일반부 공격수 맡고 있는 스물일곱 살 임석현입니다. 어, 족구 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고, 네, 현암족구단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현암족구단 화이팅!
와.
에이.
아, 이번에, 아, 이번에.
그때 여기 대회 때, 예, 예, 대회 때, 예.
우리 또 통키님하고 또 여기 또 왼발 공격수 누구죠? 예, 정성균 선수입니다.
정성균입니다.
요즘 내 꿈은
여기, 여기 감독님이세요.
동네 킬러 티비입니다.
아, 동네 킬러.
예, 제가 저희 예, 유튜브
유튜브 채널.
예.
채널이고 저는 저희 회원들, 저희 대회만 찍습니다. 저희가 참가한 대회만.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요는 아니라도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삼백 명에서 늘진 않습니다.
아, 야.
어, 그게 많이, 이번에도.
다행이다.
붙었어.
바로.
나이스 나이스 백업. 붙었어.
에이.
뒤에 뒤에. 에이, 나이스. 자. 붙었어.
한 번만 쳐주세요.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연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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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출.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야 돼, 이거.
자, 둘, 셋. 아! 야.
붙었어. 까야 되는데. 붙었다. 뒤에 뒤에. 야! 준비 준비 준비. 야! 자, 둘, 셋. 붙었어.
야, 오늘 하루 일과 끝났나요?
예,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어서 이제 철수 준비를 또 해야 돼요.
아, 조금 아쉽죠? 막 이제 땀 날라니까 끝나는 거.
네, 좀 아쉽긴 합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예, 좀 야족 시간이 조금 짧습니다.
아, 그거,
그래도 그래도 뭐 네 팀, 여섯 팀 이렇게 나오니까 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렇게 또 운동을 합니다.
음,
예.
음. 아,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하이트맨님 어떠셨어요?
아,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오신데? 아, 그러세요?
덕분에 또 감독님 때문에 즐겁고 현암족구단도 알게 되고.
아, 예.
예.
저희가 그래도 분위기는 되게 좋습니다. 예. 뭐 좀 젊은 친구들도 많고, 예. 또 외부에서 놀러 이렇게 편하게 오실 수 있고 해, 해서 또 여, 여기랑 또 가깝고 그래서 좀 지방에서도 또 많이 놀러 오세요. 저희 구장에 많이들 오시고, 그리고 사실 하이트맨 형님도 저랑 이렇게 그 글 보고 이렇게 또 이렇게 소통이 돼가지고 또, 예.
음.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방에서 용인에 오시는 분들 저희 구장에 한 번씩 놀러 오세요. 예, 편하게.
아, 저도 열심히 소개해서 야족하는사람들 저 사탄이죠. 지금 제가 현암족구단 아마 사탄일 것 같아요.
아, 예. 음.
예, 계속해서 야족하는사람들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아, 예.
족구화만 들고, 아, 그 지역에 가면 족구할 수 있게 마음 편하게 그런 식으로.
아, 예, 예, 예. 저희는 뭐 항상 이렇게 좀 오픈되어 있어서, 예, 여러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한테, 예, 즐겁게 운동하시다가 놀고 가시고 그렇게 추억 하나 쌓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매너 있게 즐기다 가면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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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우와. 아, 오늘도 어, 여기 잘 나오네.
끝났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나이트.
음, 나이트.
흰색.
흰색.
아, 오늘 조이킥 입고 왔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매정하게 그냥 꺼지네요. 제가 현암 하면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현암! 화이팅! 현암! 감사합니다.